국민의힘 의원이 대통령 탄핵에 투표를 하고 많은 여당 의원들에게 박수와 격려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보수주의자입니다. 지금도 보수의 가치를 믿고 그것을 실행할 그런 각오로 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보수라고 하는 것은 공정하고 합리적이고 자유롭고 개방적이고 포용적이면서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수호해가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것이 제가 목숨 바쳐 지켜야 되는 보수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저는 오늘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싸늘하다.
아직 당에 소속되어 있는 몸이기 때문에 당론에 따라 이번 탄핵안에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김상욱 위원 당신을 올해 최고의 반전남으로 선정합니다. 김상욱 의원의 투표를 격려하고 박수를 보낸 야당 의원들은 이 인터뷰를 보고 얼마나 황당해했을까요?